제 10회 BNT 부산행 최종 완성 최고의 영예는 하이글쎄 코디 폰세 선수입니다. <laughs> 자 정말 대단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코디 폰세 선수 기상에는 부산행 강성빈 은행장다자리 뭐 손영신 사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강성빈 은행장께서 상패 전달을 손영신 사장께서 상금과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부단해서도 예꽃다발을 네, 보내주시는군요. 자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이야, 정말 큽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박스부탁드립니다 최동원 선수가 2000년에 한화에서 투수코치 이민 감독을 맡으면서 감독이라는 타이틀을 얻었는데 자, 오늘 최동원 상시상식 한화 이글스의 포디콘세 선수가 수상의 명예를 안게 됐습니다. Some, some uh, well, i want to first off thank everybody, and all the judges for the votes. i am very, very grateful to receive this wonderful award. Uh, all the things that i've heard about your son have been amazing. Uh, 훌륭한 선수였의을니다 so, 우선 첫 번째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8명의 그, 어, 위원들께서 만장일치로 어, 이번 최동원 최고의 투수상, 어, 수상자로 선정해주신 점에 대해서 매우 감사드리고, 그리고 여기 앞에 계신 그 최동원 어, 투수 어머님이 앞에 계시는데, 어, 정말 좋은 아드님이셨고, 그리고 정말 훌륭하고 레전드 선수라고 들었습니다. 그 때문에 이번 특히 또 이번 상만큼은 좀더 특별한 본인에게 좀더 특별하지, 특별하지 않나 싶어서 특별하게 또 어머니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I wouldn't b e here, I'm just going kind to of try t it up for him. Uh, I wouldn't have been able to do this. Uh, I know this is an individual award, but I would not have been able to do this without all of my medical staff o n the team, the coaching support, my teammates, and most importantly my wife. She was and still is and always will be my biggest supporter. Team. 그리고 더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저희 트레이닝 파트 그리고 저희 코칭 스태프 a u s e without this entire t 지 a m and all the support, I would not be standing up here tonight. We will talk about 고 h e training part, coaching s e 소감 이 정도로 볼까요? 네. 그 제가 5회부터 12회까지 최동원상 뭐 시상식을 저도 조금 진행을 했는데 기존에 계속 최동원상 시상식이 가장 아쉬운 점은 수상자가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다는 점인데 오늘 부산에 왔어요. 부산에 와서 그 기분이 어떤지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아, 드라이브 앨범도 세리. I think my favorite part was going to the sauna. Um, every time we got to come down here, it was an amazing sauna that was part of the hotel. But uh, no, I'm still in creative because I just had a baby girl. So very happy. My wife is healthy, baby's healthy. Uh, we're just excited. 어, 본인은 이제 개인적으로 부산 굉장히 좋아하고요. 저희가 이제 정규 시즌때 원정경기 부산 올 때마다 정말 이제 호텔에서 사우나를 어, 개인적으로 즐기는 데그 어, 부분도 굉장히 좋고요. 네. 그리고 얼마 전에 또 태어난 저희 첫째 딸, 그리고 건강하고 또 와, 어, 와이프도 건강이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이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다고 합니다. 예. 태교를 이제 뭐 대전도 갔다가 부산에 오셨다가 음. 한국에서 했고

원래 사실은 처음 계획은 아이를 한국에서 낳지 않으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 올 시즌 하나 이글스가 팀 성적도 굉장히 매우 좋았고 어, 또 포스트 시즌도 봤고 또 한국 시리즈까지 진출을 했고 또 물론 이제 저희가 우승은 못했지만 그런 부분에서 좀더 이제 본인이 또 이제 포스 시즌을 다 하다 보니 또 아이를 또 한국에서 낳아야 되겠다는 그 마음이 좀더 컸던 것 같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포디 폰세 선수 이제 프리시즈 마지막 끝나고 나서도 너가곳에서 자리를 뜨지 못하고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모습들을 기억하고 계시는데 정말 반화 팬이 아니라 대한민국 프로야구 팬들이 정말 좋아할 만큼 대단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팬들에게 한 말씀 전해주실까요 Thank you guys. I would not be here without you guys, your support. How long did you guys have been mm -hmm. dating? It was amazing. Exactly. Yeah. Well, right now, I'm going to try to get some sleep when you have a newborn baby. And as all the parents here know, it's, you get very little in the beginning. So I'm going to go home and get some rest and try to sleep. And enjoy time with my wife and our baby girl. She gave 지금 이제 아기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빨리 이제 집에 가서 대전에 가서 좀잠좀 좀 자고 싶다고 합니다. 여기 <laughs> 계신 분들도 이제 부모님의 마음을 이제 잘 아실 텐데 아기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고 또 이제 최근에 또 아이 때문에 좀 육아를 하느라 잠을 좀 많이 못 자서 지금 어, 하고 싶은 거는 어, 시작이 끝나고 빨리 대전 가서 휴식을 좀 취하면서 좀 어, 자고 싶다고 합니다. 예, 그 지금 와이프가 생방송으로 보고 있어요. 유튜브로도 생장 생중해가 되고 있는데 우리 와이프분께 한 말씀 해주세요. This award is for you. Uh, you're my rock. You're my everything. I love you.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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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식으 해서 계속 겠습니다내년 계속 한국에 계십니까? 어떻게 <웃음> <웃음> 지금 하나 팬들 I don't, 지금 나름이 근데 지금 이미 그는 통역을 안 해도 감으로 어떤 길나 같아요. It's right <laughs> 데 지금 제가 이제 하나 팬들 앞에서 이렇게 가지고 무릎 꿇고 이렇게 지금 싹싹 빌고 있거든요. <laughs> oh my, oh my so yeah, right like, like I said I'm

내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나온 건 없, 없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주제넘은 질문을해서 죄송합니다만, 이 앞에서 싹싹 빌면서 무릎 꿇고 이렇게 소중 소중히 이렇게 여기는 이 모습 보니까 제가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코디포스에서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6회 백송홀릭스의 최동원 불굴의 영상은 교도국제고등학교 제8회 대선공교 최동원상은 동산고등학교 신동건 선수 제12회 BNK 부산은행 최동원상은 아너이글스의 코디 폰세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다시 한번 수상자분들께 진심으로 축하하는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큰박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야구계의 영원한 전설이고 우리가 꼭 닮아가야만 하는 그 최동원을 기념하기 위해서, 기리기 위해서, 우리는 매년 11월 11일 최동원 상시 상식을 진행합니다. 최동원 상시 상식, 최동원이란 이름값에 맞게 정말 최고의 투수를 발굴하기 위해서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더 열심히 뛸 것을 약속드리면서 또 내년에는 또 어떤 선수가 최고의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하면서 오늘 마지막 가수 나비씨의 축하 공연을 끝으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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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